우리 크리스찬들에게는 평안한 삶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마음은 늘 평안할지라도 겉은 항상 많은 시련과 또 환난 가운데서 살았었죠. 우리 초대 교인들도 보면 그들의 삶 가운데 참 불같은 시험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톱으로 켜져지기도 하고, 그리고 또 양의 탈을 쓰고 어, 들판에서 유리하기도 하는 등 어, 불같은 시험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아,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런 강철 같은 믿음으로 그런 모든 시련들을 다 이겨냈었죠. 어, 요즘에도 어, 또한 성도들에게 알게 모르게 많은 시련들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또 우리의 마음적으로는 평안할지 몰라도 환경의 요소들이 우리를 가만 놔두지 않죠. 그런데 요즘은 의지할 것들이 너무 많아요. 어, 특히 어, 뭐 돈이면 안 되는 것 있겠어? 이런 마음 속에서 어, 그런 물질을 의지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질은 유용한 것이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의지할 것은 아니죠. 어, 너무 많이 의지하면 그것이 곧 어, 우상이 되어서 어, 우리를 파멸의 길로 인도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 변함이 없으신 분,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여호와 한 분 하나님의 그 믿음 위에 우리의 신앙의 기초를 쌓는다면 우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박국 시대에도 그런 시련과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을 것은 당연합니다. 하박국서는 쉽게 기억하려면 저는 <laughs> 촌스럽지만 자꾸 하박국 하면 호박국이 생각이 나서 <laughs> 그런데 이 하박국은 총 삼 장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 총 삼 장에서 일 절, 일 장부터 삼 장까지 되어 있는데 그 일 장부터 삼 장을 다 살펴봐야 오늘 읽은 본문의 윤곽이 좀 드러날 수 있어서 어, 오늘은 좀 일 장부터 서서히 하박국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일 장은 이 절부터 보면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장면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 내용은 하나님 왜 침묵하십니까? 그러니까 이 세상에 악이 이렇게 성행하는데 그 악에 대하여 하나님은 왜 말씀하시지 아니하십니까? 우리 신앙에서도 늘 하는 질문이죠. 어, 가끔 그런 질문을 저희도 받기도 합니다. 하박국도 선지자였지만 똑같은 그런 질문을 하나님 앞에 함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또 삼 절, 사 절에도 보면 어찌하여, 어찌하여 강포가 내 앞에 있고 악이 성행하고 더군다나 율법이 소용없을 정도로 율법이 해이하고 그런 정의가 시행되지 못하고 악인이 의인을 애워 쌓는가. 왜 악이 그렇게 성행을 하는데 하나님은 이때 뭐 하시냐는 거죠. 이런 질문을 이제 신정론이라고 하는데 신과 정의의 문제. 그래서 하나님은 악을 유발하셨는가? 하나님은 악에 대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으신 분이신가? 하나님은 왜 가만히 계시는가? 이제 이런 수많은 질문들이 엮여져 있어요. 성경에도 그런 질문을 또 하박국에서도 그런 질문을 똑같이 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은 유다의 그리고 세상의 그런 악에 성행하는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일으켜서 심판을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갈대아 사람을 내가 일으키리니 그들은 이리보다도 더 사납고 표범보다도 빠르고 독수리와 같이 움켜쥐면서 더군다나 이 세상에 강포를 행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서 그들이 이런 악에 대해서 심판의 도구로 사용될 것이다, 이런 말을 하는데 하박국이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말도 안 됩니다, 하나님. 더 악한 바벨론이라니요. 바벨론이 그런 강포를 행하고 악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 옳습니까? 이렇게 어, 하박국이 질문을 해요. 그가 그 바벨론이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습니까? 어, 일 장 십칠 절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고서 일 장이 일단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장이 시작되는데 이 장의 첫머리에 하박국이 그 하박국의 일 장에서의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답변하실지 파수꾼이 지키는 성루에 올라가서 그 답변을 기다립니다. 내가 성루에 올라가서 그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기다리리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기다리거든요. 아, 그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답변을 하시는데 의외의 답변을 하세요. 그러니까 그런 질문에 대해서 욥기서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 욥도 왜 의인이 고난을 받아야 합니까? 하는 수많은 질문들을 계속해서 삼십 장에 걸쳐서 해나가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답변을 하실 때에 거기에 대해서 직접적인 답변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욥에게 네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느냐, 하나님이 바람을 어떻게 일으키시는지, 그리고 노루가 새끼를 어떻게 낳아서 그가 힘을 얻고 까마귀가 오락가락할 때 먹을 것이 없어서 그것을 먹이 어떻게 먹이는지 네가 아느냐, 하나님에 대해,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때 욥이 그 이야기를 듣고 죄 가운데서 회개하면서 내가 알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 물었습니다라고 그렇게 나가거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악이 그렇게 성행하는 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악이 그렇게 성행할지라도 이 장 사 절에 보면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런 말씀을 해요. 그 과정 속에서 의인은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의 신실함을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전에도 살펴봤던 것처럼 의인은 이해해야 살 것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 이해 이전에 항상 믿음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하나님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그렇게 바벨론을 일으켰으나 그 바벨론도 그의 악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또 유명한 한 말씀을 말씀을 하시죠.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할 것이다.
하나님의 정의와 권세가 이 세상에 편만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님께서 이 장의 마지막에 또 한 가지 유명한 말씀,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심으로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것에 대해서 온 땅은 그의 정의와 그의 공의가 실현됨을 믿고 잠잠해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 장이 종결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삼 장에 보면 하박국의 기도라고 시작이 됩니다. 하박국의 기도이지만은 정확히는 하박국이 하나님의 권세의 능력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그러면서 하박국이 그 모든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가는데, 이 절에 보면 내가 주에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수년 내에 이 일들을 부흥시켜 주옵소서, 이런 하나님의 말씀하신 바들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수년 내에 이것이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박국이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찬양하기 시작을 해요. 하나님의 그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구나. 그러면서 세상을 구원하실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이 앞에서 역병이 행해지고 또 불덩이가 주의 발 앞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서신즉 땅이 진동합니다. 하나님이 슬쩍 보시는데 슬쩍 보실 때에 온 나라가 전율을 하면서 영원한 산들이 무너지고 작은 산들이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지는구나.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와 구원을 찬양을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말을 타시고 구원의 병거를, 이건 하나님께서 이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러 오시는 그 장면을 노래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을 타고 그의 백성을 구원하러 올 때에 그를 거역하는 물들이 에, 아, 쏟아지며 그 물들이 에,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게 되도다.
하나님께서 활을 꺼내시고 활을 바로 쏘셨는데 그러자 주께서 강들로 땅을 쪼개시는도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권세와 그 구원의 구원이 임하는 그 광경을 여러 표현을 섞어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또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면서 창수가 넘치고 하나님을 보고 구원의 그 능력 가운데서 바다가 소리를 지르면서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파도가 막 세게 몰아치는 그 장면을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과 연결시켜서 그렇게 찬송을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의 능력과 또 하나님께서 활을 쏘시고 주의 빛의 광채를 발하실 때 해와 달이 숨어서 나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표현도 해요. 그리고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또 기름 부은 자들을 구원하시려고 나오시사 악인의 집에 머리를 하나님께서 치시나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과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그, 그 위엄을 찬양을 하죠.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본문이 마지막에 기록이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하죠. 내가 들었나이다. 아, 들은, 들은 것이 무엇인가 하면 최악의 상황에 대해서 어, 하박국이 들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가 말하기를 내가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 하박국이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에 행해지는 그 최악, 인간의 죄악된 세상에서의 최악의 상황을 하박국이 들으면서 그 환난의 날에 대해서 그러므로 내가 떨렸다고 말을 합니다. 내 창자가 흔들렸고, 창자가 떨리는 것이죠. 또 그의 목소리 말미암아 내 입술도 떨리고, 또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뼈가 녹아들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내 몸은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뭐 그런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면서 부들부들 막 온몸의 사지에 힘이 떨어지고 떨리는 것이죠. 아, 하박국은 그런 마음의 자기의 상태를 표현을 했습니다. 최악의 날을 맞이하는 그 순간에 사람의 마음을 표현을 한 것이죠.
아니, 바로 그런 때 안 믿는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가? 이런 최악의 상황과 어려운 상황에서 안 믿는 사람들은 보통 그 표현을 자기의 분노로 나타내기도 하고, 때로는 자포자기하면서 나타내기도 하고, 막 소리를 지르고, 그리고 감정을 폭발시키기도 하죠. 이 하박국에서 하박국의 이야기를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내가 떨립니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 이 상황을 보면 우리는 전쟁을 경험하지는 않았지만은, 그러나 회사에서 부도를 맞은, 맞는 사람들의 상황은 우리가 많이 생각하게 돼요. 그 상황과 비슷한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부도는 당해보지 않아서 <laughs> 제가 직접 경험하지는 않았지만은, 책을 보니까 파산 수업이라는 그런 책이 있는데, 그 부도에 대한 그런 상황을 설명해 놓은 책인 것 같아요. 전체를 읽은 건 아니고 이제 메모한 것을 읽었는데, 아, 거기에 보면 그 부도를 당한 사람의 마음이, 마음을 그 작가가 표현을 했는데, 아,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너무 당황스럽고 공포스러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자기가 파산을 당할 것을 아는 것 자체가 그게 공포라는 거예요. 너무 공포스럽고, 그럼으로 인해서 가족들도 다 분열되고, 그리고 삼십삼 건의 민사 형사 소송건으로 인해서 계속 법정에 날마다 출두를 하는데, 아, 그럴 때 자기가 정말 표현하기를 이렇게 표현했어요. 나는 벌레가 되어서 죽고 싶었다, <laughs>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 표현이 제 마음에 와 닿았는데, 그 상황에 얼마나 공포스러웠으면 내가 차라리 벌레가 되어서 죽고 싶구나, 그런 표현을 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믿을 곳이 없는 사람에게 이제 부도를 맞이했을 때 나를 건져줄 무엇인가가 없다고 생각을 했을 때, 믿음이 없는 상태의 사람들의 표현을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몸이 부들부들 떨리는 그런 상황에서 정말 죽음의 길밖에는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도달한 인생 최악의 날, 그런 날이 아마 여러분들에게 아마도 있을 것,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몇 번씩은 경험을 하는데 객관적으로 그것이 최악의 날은 아닐지라도 자기 마음속에 나는 이것이 나의 최악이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생각하는 경험들이 몇 번씩은 있거든요.
그때 안 믿는 사람들은 정말 모든 걸 자포자기하고 그리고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서 휩싸였을 수밖에 없죠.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가? 믿는 사람들은 하박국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비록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이것은 그런 심판의 전쟁으로 인하여서 경제적인 파탄이 일어난 것이죠. 아무것도 소출할 것이 없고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습니다. 전쟁의 경제, 전쟁의 그 공포 속에서 최후에 일어나는 일이 식량이 떨어지는 일이거든요. 그런 최악의 상황이 올지라도, 그래서 처음 그 문구의 시작을 비록이라고 표현을 하죠. 비록 이 모든 것이 파탄이 날지라도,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나 그럴지라도 십팔 절에 보면 나는 기뻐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나는 기뻐할 수 있다. 근데 그 기뻐할 수 있는 요인이 뭔가 하면 십팔 절에 보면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그는 누구인가? 그 뒤에 보면 그는 나의 구원의 하나님, 나를 구원할 자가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파탄의 상황 속에서 나는 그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수 있겠다, 그렇게 표현을 한 것이죠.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계심에 대해서 분명하게 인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라고 믿는 것이죠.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아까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읽은 하박국식으로 표현을 하면 그의 영광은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은 세계에 가득하신 분이시다. 그의 발밑에는 불덩이가 있고 그가 서시면 땅이 진동하고 그가 슬쩍 바라만 봐도 온 나라가 전율을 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져 버리고 그 앞에 주의 앞에 산들이 엎드려지시는 분이시다. 그가 말을 타고 구원의 병거를 모시고 화살을 쏘시며 땅을 쪼개시고 산들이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면서 그의 손을 드시는 분, 바로 그분이고, 그의 행하신 구원을 바라보면서 해와 달이 숨을 멈추며 그 처소에서 나오지 못할 정도로의 위엄이 있으신 하나님, 그 여호와로 말미암아, 하박국으로 말하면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표현을 우리식으로 말하면 어떤 표현이 될까요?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 그 위엄이 있으신 하나님이 나 한 사람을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줄 수 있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런 표현이죠. 어, 저는 이런 표현이 있는 것이 너무 좋아요. 나에게 믿고 의지할 분이 계시다는 그 사실이, 그 하나님이 십자가 위에서 나를 위해서 그의 생명을 내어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이, 그것이 저에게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우리에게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이것이 신앙 아닐까요? 여러 우리의 삶의 상황의 정황 속에서 내가 믿고 의지할 분이 있다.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나는 그 여호와로 말미암아 어떠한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나는 이겨나갈 것이다. 그건 이제 우리 편에서 설명을 한 것이고, 하나님 편에서 설명하면 네가 어떠한 최악의 상황에 있을지라도 나는 너를 구원할 것이다. 나는 너를 사랑하는 여호와라. 이신 하나님 편에서 설명을 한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고 우리의 믿음 아닐까요? 그런 최악의 상황, 저도 그런 최악의 상황들을 겪었죠. 인생 평안히 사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최악의 상황 여러 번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내 자녀가 죽을 위기에 처해져 있을 그런 상황도 맞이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최악의 상황 속에서 정말 신앙의 힘이라는 것이 무엇인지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정말 여호와로 말미암아 나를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이, 그분이 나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시는 분이라는 분이, 그 믿음이 나를 평안 가운데 인도를 하는 것을 경험을 해 나가고 있었거든요.
물론 믿지 않는 사람도 그런 여러 위기를 겪어 어, 지나가기도 합니다만은, 그러나 우리와 다른 점은 우리는 그 상황을 하나님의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켜주심과 그를 믿는 믿음, 그 평안 가운데 지나가거든요. 이상하거든요. 그런 최악의 상황에서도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 세상에서 주는 평안이 아닌 하늘의 평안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해요. 죽을 상황을 딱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상한 하늘의 평안이 내 마음속에 있다는 것을 경험을 하게 되거든요. 하박국이 바로 그런 경험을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 최악의 그런 상황 속에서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여러분에게 최악의 상황이 있었습니까? 아니면 지금도 그런 최악의 상황에 돌입해져 있습니까? 막 온 몸이 떨리고 온 공포가 내게 휩싸여 오는 것 같은 그런 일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 와중에 기억하십시오. 즐거워할 수 있노라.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내게 계시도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십구 절에 고백하기를 이렇게 고백하죠. 나는 사슴과 같이 되었다. 그렇게 말을 해요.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그래요. 벌레 같지 않아요. 벌레와 같이 벌레가 되어서 차라리 죽고 싶다 하는 그런 기어다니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이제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어 주셔서 나는 높은 데에서 사슴과 같이 뛰어다니리로다. 하박국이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뭐 사슴이 높은 데서 어떻게 뛰어다니는지는 우리의 상상 속에 맡기기로 하고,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반전의 기회를 맞이를 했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구원 가운데서 그리고 능력 가운데서 우리를 높은 곳에 사슴과 같이 뛰게 해 주실 분이신 줄 저희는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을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악한 세상 속에서 많은 질문이 있습니다. 많은 고민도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침묵하시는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우리 여호와로 말미암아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상황에 놓여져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곧 여러분들에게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을 이겨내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믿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